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요즘 일산 신도시 선도지구 선정을 위한 단지별 주민 동의율에 대한 열의가 뜨거운데요. 지난 5월 22일 국토부에서 발표한 1기 신도시 선도지구 26,000호 선정에 관한 내용을 보면 24년 9월에 선도지구 선정 제안서를 접수하고 10월에 평가 및 국토부와 협의가 있고 11월에 지자체가 선도지구를 최종 선정합니다. 그리고 1기 신도시 선도지구는 선정 직후에 특별정비계획 수립에 착수하여 25년 특별정비구역을 지정하고 26년에 시행계획 및 관리처분계획 수립 등을 거쳐 27년 착공, 30년 입주를 목표로 정비가 추진됩니다. 선도지구는 2030년 완공이 목표로 6년 후에 새 아파트에 입주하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반 재건축 사업과는 다른 특별법입니다. 그러니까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용적률, 건폐율 등 도시건축 규제와 안전진단 규제 혹은 면제 등으로 완화될 예정이고, 특별법에서 정한 용적률, 용도지역 등 도시건축 규제 완화와 사업 절차 간소화 등 특례사항이 부여됩니다. 지자체장이 특별정비구역 지정과 계획 수립 등을 주도하고 국가에서도 관계 지원 체계를 마련하여 구역 지정, 계획 수립, 인허가 절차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특별한 법입니다. 선도지구 주민 동의율에 반대하거나 보류하는 경우를 살펴보면 건축 자재비가 올라서 분양가에 대한 불안, 분담금, 이주 불편, 동 배치 등을 이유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문제들은 일단 선도지구 지정 후에 고양시의 특별정비계획 수립에 대한 내용으로 시행사와 건설사, 조합이 합리적 수준으로 협의되는 것이라 현재로서는 수익이 발생할지 분담금이 발생할지 모르는 상태이므로 일단 선도지구에 선정되는 것이 관건입니다. 주민 동의율은 말 그대로 얼마나 주민들이 원하는가를 보고 고양시에서 선정해 주는 것입니다. 이번에 선도지구에 지정이 되면 최소 현재 집값보다는 높게 형성될 것이고, 특히 일산은 용적률이 180%대, 특히 강촌 3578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어느 신도시보다 사업성이 좋습니다. 일단 선도지구로 선정된 후에 사업성이 안 좋게 나온다면 그때 다시 재건축 여부에 대한 투표로 결정하면 됩니다.
백마 1단지와 강촌 7단지의 올해 47평, 48평형 실거래가를 비교해보면 선도지구 컨설팅 대상 단지로 선정된 백마 1단지가 최근 실거래 기준 1개월 평균과 매물가격 평균이 더 높게 나타나고 거래량도 더 많습니다. 최고가는 21년도에 백마 1단지는 10억 8천만 원, 강촌 7단지는 11억 원으로 더 높게 거래가 되었었습니다. 강촌 3578 단지의 장점은 역세권 복합고밀 개발 통합 정비로 분양가가 높게 책정될 수 있으며 강촌 3578이 선도지구로 지정될 경우에는 현 시세 대비 10% 이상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웃 단지가 먼저 선정된다면 소음과 먼지 등의 공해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주민 동의율에 반대하거나 보류하지 마시고 일단 선도지구의 동의서를 제출하시고 추후에 사업성이 결정되면 그때 반대하셔도 됩니다. 결론은 강촌 3578 단지의 사업성이 좋으니 모두 힘을 모아 선도지구 선정 후에 기쁨의 마음으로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